완벽한 무선 헤드폰 리뷰, 음질, 편안함, 가성비 3박자 갖춘 헤드폰. 정말 혁신적인 스마트폰을 소개할게요. 바로 Ulefone Armor 28 Ultra 5G입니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가볼게요. 장점 1. 열화상 카메라. 이 제품은 업계 최초로 AI 기반의 열화상 기술을 도입했어요. 보이지 않는 것까지 확인할 수 있어서 탐험과 구조 작업에 최적이죠. 장점 2. 강력한 성능. 미디어텍 디멘시티 9300 플러스 칩셋으로 5G 속도를 자랑하며 1TB storage와 32GB 램 덕분에 어떤 앱도 문제없이 실행됩니다. 장점 3. 엄청난 배터리. 1600mAh의 대용량 배터리로 며칠간 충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결론적으로 이 스마트폰은 단순한 전화기를 넘어서서 진정한 다목적 도구예요. 모험가나 전문가에게 꼭 필요한 제품입니다. 무조건 사야 됩니다. 음질과 편안함을 모두 갖춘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Oneodio Studio Max1 블루투스 헤드폰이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1. 낮은 대기시간. 이 헤드폰은 DJ용으로 설계되어 있어. 모든 비트에 즉각적으로 반응해준다. 장점 2. 긴 배터리 수명. 무려 120시간의 배터리로 오랜 시간 동안 음악을 즐길 수 있다. 장점 3. 소음 차단 기능. 주변 소음을 완벽하게 차단해줘서 몰입감이 남다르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 제품은 뛰어난 음질과 편안함을 제공하며 오디오 애호가들에게도 추천할 만한 아이템이다. 무조건 사야 된다. 음악을 사랑하는 여러분을 위한 희대의 아이템을 가져왔다. 바로 에디파이어 스탁스 스피릿 S5 무선 헤드폰이다. 장점 중심으로 빠르게 간다. 장점 1. High-level 사운드. Planar magnetic 기술로 깊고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 귀를 매료시키는 음질을 자랑한다. 장점 2. 무려 80시간 재생. 배터리 걱정 없이 하루 종일 음악에 빠질 수 있어요. 장점 3. 착용감 끝판왕. 양모피 패드로 편안함과 우아함을 동시에 챙겼다. 결론평 알려준다. 이 헤드폰은 단순한 오디오 기기가 아니라 음악 감상의 새로운 차원을 열어주는 제품이다. 무조건 사야 된다.